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 화요일 USKN 미국 뉴스입니다. 네, 도널드 TRUMP 제이 기 행정부 출범을 한 달여 앞두고 미국이 첨단 반도체의 대중 수출 통제를 강화하자 중국 또한 맞불을 놓으며 미중 패권 경쟁이 거칠어지는 양상입니다. 자, 심지어 이 TRUMP 대통령 당선인이 캐나다를 미국의 주정부로, 또 쥐스탱 트뤼도 캐나다 총리를 주지사로 칭하는 글을 에스엔에스에 올려 캐나다로부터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오늘도 미국 내 주요 언론들은 한국 정치권 상황에 대한 보도를 이어갔습니다. 일단 한국 법무부가 비상계엄 사태 여파로 윤석열 대통령을 출국 금지 결정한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의 정치적 기능이 사실상 마비됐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미국 내 언론들이 전하는 그 주요 소식들 USKN이 정리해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미국 내 언론들을 주목한 주요 뉴스들을 정리한 영상 뉴스가 이어집니다. 네, USKN 뉴스는 헬스케어 닷 지오브이에서 제공해드립니다. 헬스케어 닷 지오브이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헬스케어 닷 지오브이에서 이 저렴한 비용으로 질 높은 건강보험에 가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이 종합건강보험은 의사 진료나 처방약, 예방진료 등을 보장합니다. 헬스케어 닷 지오브이의 이 건강보험들은 유수의 민간 보험회사들이 함께 제공합니다. 자, 새로운 법률에 따라 보다 많은 분들이 더 낮은 보험료로 질 높은 플랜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다섯 명 중 네 명의 고객이 재정 보조를 받아 월 십 달러 미만으로 플랜에 가입하고 계십니다. 자, 일팔공공 삼일팔 이오구육 번으로 전화하시거나 헬스케어 닷 지오브이를 방문하여 오는 십이월 십오일까지 가입하시고 일월 일일부터 보장받으세요. 미국 보건복지부가 제공해드렸습니다.
TRUMP 대통령 당선인이 캐나다를 미국의 주정부로 쥐스탱 트뤼도 캐나다 총리를 주지사로 칭하는 글을 소셜미디어에 올려 캐나다로부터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TRUMP 당선인은 지난번 위대한 캐나다주 쥐스탱 트뤼도 주지사와의 만찬은 즐거웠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TRUMP 당선인의 이 같은 글은 농담이라 할지라도 캐나다 국민들의 감정을 상하게 할 수 있고 외교적으로도 결례 논란을 부를 소지가 있어 보입니다. 앞서 TRUMP 당선인이 캐나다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를 천명하자 지난달 캐나다 트뤼도 총리가 미국으로 건너와 만남을 가지면서 트뤼도 총리는 캐나다가 미국의 쉰한 번째 주가 되라는 말을 TRUMP 당선인으로부터 들은 바 있습니다.
뉴욕 경찰이 미국 최대 건강보험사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브라이언 톰프슨 씨이오 살해 용의자로 수배된 이십육 세 루이지 맨지온을 체포했습니다. 용의자 맨지온은 지난 사 일 새벽 맨해튼 미드타운의 힐튼 호텔 입구 인도에서 소음기가 달린 권총으로 톰프슨 씨이오를 살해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체포 당시 맨지온은 범행에 사용한 것으로 추정되는 소음기가 달린 권총을 소지하고 있었습니다. 맨지온은 또한 건강보험사의 이익 추구 행위를 비판하는 내용을 담은 성명서를 휴대하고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And we know that he has been in Pennsylvania, excuse me, for several days. And so part of that investigation will also focus on trying to retrace his steps.
그는 볼티모어의 한 사립고등학교를 졸업했으며 명문 펜실베이니아대에서 컴퓨터공학 학사 석사학위를 취득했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We've already identified businesses, for example, that he frequented in this area and activities that he engaged in. That led us to
We're devastated, upset, angry, hurt.
지난해 오월 뉴욕의 지하철에서 정신병력이 있는 흑인 노숙자 존 릴리를 제압하려다 살해하게 된 백인 청년이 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Over and over again, we keep coming to the system, asking the system to let us know that our lives have value.
당시 사건 영상입니다. 삼십 세 흑인 남성 릴리가 뉴욕 지하철에서 겉옷을 바닥에 던지고 배고프고 목이 마르다며 소리를 지르자 같은 열차에 타고 있던 백인 남성 데니얼 페니가 팔로 육 분간 릴리의 목을 졸랐고 릴리는 사망했습니다.
Jordan Neely was choked to death by someone who didn't care. People was telling him to stop. Last week, the jury was, they couldn't decide on the top charge, but they come back this week and they give up on us.
페니는 과도한 물리력을 사용해 릴리를 사망에 이르게 한 혐의의 이급 과실치사로 기소돼 재판을 받아왔으며 무죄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I promised this family that we would get justice. We're still going to do that. We're going to move forward with our suit.
유족들은 눈물을 흘리며 법원을 떠나야 했으며 언론들은 미국 사회에 내재돼 있는 사회 문제를 복합적으로 보여줬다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The district attorney did a good job, but the jury in this case let us down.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도널드 TRUMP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급부상한 가운데 테슬라 차주들 사이에서 머스크에 대한 불만을 드러내는 스티커를 붙이는 것이 유행 중이라는 보도입니다. 일부 테슬라 소유주들이 일론이 미치기 전 이 스티커를 샀다는 문구의 스티커를 차에 붙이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미국 최대 전기차 제조사인 만큼 그동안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친환경적 이미지, 진보적 브랜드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머스크의 우경화로 이 같은 브랜드 이미지가 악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 차주들은 머스크가 TRUMP 이 기 행정부에서 신설된 정부 효율부 공동수장으로도 지목되는 등 정치 행보로 인해 테슬라 브랜드를 이용하는 것에 꺼림칙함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뉴질랜드가 그레이하운드 경주를 금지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개들이 다치는 경우가 많고 일부 사육자들이 개들에게 약물을 주입하는 등 학대 논란이 있어 그레이하운드 경주는 비난을 받아온 데 따른 조치입니다. 정부는 경주견들이 머물 새로운 보금자리를 만들고 이 산업에 종사하는 이들이 다른 직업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한을 스무 개월로 지정하고 그동안 전환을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대로라면 이천이십육 년 칠월이면 뉴질랜드에서 그레이하운드 경주 경기가 열리지 않게 됩니다.
This is not a decision that is taken lightly, but is ultimately driven by protecting the welfare of racing dogs.
한편 뉴질랜드 외에도 상업용 그레이하운드 경주가 허용된 국가는 오스트레일리아, 아일랜드, 영국 그리고 미국 등입니다.
Despite significant progress made by the greyhound racing industry in recent years, the percentage of dogs being injured remains persistently high, and the time has come to make a call in the
특히 미국 내 모든 주에서는 도박용 경주는 불법이고 웨스트버지니아의 경기장 두 곳만 남아 있습니다.
챗지피티 열풍을 일으킨 오픈에이아이가 동영상 생성 인공지능 에이아이 모델 소라를 공식 출시했습니다. 올해 이월 소라를 처음 공개한 후 십 개월 만입니다. 일반 이용자도 소라를 활용해 간단한 명령어만으로 최대 이십 초 분량의 동영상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소라를 통해 초보자도 동영상도 만들 수 있어 영상 콘텐츠 생태계가 탄탄해질 것으로 전망합니다. 다만 창작자의 일자리를 빼앗을 것이라는 예측과 함께 저작권 침해 우려도 나옵니다. 딥페이크 영상 제작에 활용될 수 있다는 우려도 여전하다는 지적입니다. 하지만 이번 소라 출시를 계기로 동영상 생성 에이아이 주도권을 잡기 위한 빅테크 간 경쟁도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머라이어 캐리가 다시 한번 크리스마스 캐럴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라는 노래로 빌보드 탑백 차트 일 위에 오르며 크리스마스 여왕의 건재함을 나타냈습니다. 이 노래는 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 발매된 캐리 앨범 메리 크리스마스의 수록곡입니다. 이천십칠 년 본격적으로 역주행을 시작한 뒤 구 년째 연말마다 빌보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록을 포함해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는 빌보드 핫백 차트 일 위 통산 십오 주를 기록했습니다. 캐리 개인 통산으로 일 위를 기록한 건 이번이 열아홉 번째입니다. 이는 솔로 가수로서는 역대 최다 기록입니다. 역대 가수 중 가장 많이 일 위를 차지한 비틀스의 기록과 타이를 이루기 위해선 단 한 번만 더 일 위를 차지하면 됩니다.
네, 이어서 미국 내 주요 소식들을 보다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인사이드 유에스에이가 이어집니다.
I believe most people are good and most mamas ought to qualify for sainthood. I believe most Friday nights look better under neon or stadium lights. I believe you love who you love, ain't nothing you should ever be ashamed of. I believe this world ain't half as bad as it looks. I believe most people are good.
네, 미국 내 주요 언론들은 오늘 역시 한국의 정치권 상황에 대한 보도를 이어갔습니다. 자, 일단 한국 법무부가 비상계엄 사태 여파로 윤석열 대통령을 출국 금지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한국의 정치적 기능이 사실상 마비됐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미국 내 언론들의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워싱턴 포스트지의 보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출국 금지된 것과 관련해 한국 대통령이 국정 능력을 상실한 식물 대통령이 됐다고 전했습니다. 네, 워싱턴 포스트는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칠 일 그의 정당이 탄핵안 투표를 보이콧하며 살아남았지만 이 총리가 일상국정을 맡고 군 지도부가 계엄령 시행 등 그 어떤 새 명령도 따르지 않을 것이라고 지적하며 윤석열 대통령의 대통령직은 식물 인간 상태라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비상계엄 사태 수습을 위해 대통령 퇴진까지 한덕수 국무총리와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국정을 공동 운영하겠다고 발표한 것과 관련해 국가의 통치가 실질적으로 마비됐다고 전했습니다. 네, 이번엔 뉴욕타임스 보겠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윤석열 대통령이 출국 금지됨에 따라 한국의 정치적 기능장애가 심화됐다고 봤습니다. 특히 법무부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인 이른바 공수처의 윤 대통령 출금 요청을 수용한 것에 대해 정부에 대한 윤 대통령의 장악력이 약해지고 있음을 보여준다면서 출국 금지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한 조치의 여파를 가중시켰다고 진단했습니다. 이번엔 씨엔엔 방송입니다. 윤 대통령이 탄핵 표결에선 살아남았지만 그의 정치적 생존은 이제 위태로운 상태에 놓였다고 분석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출국 금지 소식과 함께 한국 동맹국들이 윤 대통령의 거취에 대한 불확실성이 장기간 지속될 것을 우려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네, 도널드 TRUMP 제이 기 행정부 출범을 한 달여 앞두고 미국이 첨단 반도체 대중 수출 통제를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자, 이에 대해 중국이 맞불을 놓으며 미중 패권 경쟁이 더욱더 거칠어지는 양상인데요. 자, 반도체 핵심 원료 수출을 제한하며 맞받아친 중국은 미국 기업 엔비디아를 반독점법으로 조사하기 시작했고 무인 항공기인 드론의 핵심 부품의 서방 국가 수출을 제한하면서 본격적인 힘겨루기에 나섰습니다. 네, 블룸버그 통신의 보도입니다. 중국 정부는 최근 모터나 배터리, 비행 컨트롤러 생산업체 등 드론의 핵심 부품 업체들에 대해 미국과 유럽 기업의 납품 수량을 제한하거나 출하를 완전히 중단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통에 따르면 중국 정부가 새해부터 시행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이번엔 중국이 중화인민공화국 반독점법 등을 위반한 혐의로 미국의 엔비디아 조사에도 착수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면서 엔비디아 주가는 이 점 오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자, 중국 정부의 이러한 조치가 미국과의 갈등이 고조된 상황에서 나온 만큼 비상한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일단 미국 정부는 중국에 대해 고대역폭 메모리와 첨단 반도체 장비 판매를 제한하는 추가 제재를 이틀 전 발표하게 됐습니다. 자, 중국 반도체 기업 스물네 곳과 장비 업체 등 총 백사십여 곳을 제재 리스트에 추가한 미국입니다. 자, 그러자 중국 정부는 바로 다음 날 중국산 갈륨과 게르마늄, 안티모니와 초경질 재료 등 민간 군수 이중 용도 품목에 대한 미국 수출을 통제하기로 하면서 보복에 또 나섰습니다. 자, 월가에서는 일단 중국의 궁극적인 목표가 미국의 엔비디아 규제가 아닌 미국 정부와의 협상에서 우위를 차지하려는 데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중국 내에서 십 퍼센트 이상 많은 매출을 올리는 기업인 엔비디아를 이용하는 것이 바로 중국이라며 이는 미국과 협상을 유리하게 이끌기 위한 전술 중 하나라는 지적입니다.
자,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기술 혁명을 주도하는 미국의 상징과 같은 기업이라는 점에서 중국이 이번 대응이 엔비디아를 통한 미국의 인공지능 에이아이 패권 장악의 그 속도를 늦출 수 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배경에는 중국 당국의 미국 기업에 대한 추가 조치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일단 지난해 중국은 미국의 메모리 반도체 기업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제품을 대상으로 사이버 보안 검토를 실시하면서 중국 수출을 억제하기도 했습니다. 자, 업계에서는 이미 상대국 기업에 대한 규제가 미중 양국 간의 무역 갈등의 주요 영역이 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블룸버그 통신은 중국 매출이 큰 애플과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등을 자산 압류나 거래 제한의 가능성을 높은 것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도 추가 제재안을 꺼내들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는 중국 화웨이와 거래 실적이 있는 기업들의 일감을 주지 않는 방식으로 이중 압박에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일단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미국의 대중국 제재를 비판하면서도 미국과 대화를 유지하겠다는 입장을 재차 확인해줬습니다. 노벨상 수상자 무려 칠십칠 명이 연방상원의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 보건복지부 장관 지명자 인준을 반대할 것을 촉구하는 서한에 서명, 서명했다는 소식이 뉴욕타임즈를 통해 보도가 됐습니다. 관련 내용 좀 정리해드립니다. 네, 뉴욕타임스의 보도입니다. 노벨 의학상과 화학상, 노벨 물리학상과 노벨 경제학 분야 수상자 등 칠십칠 명은 서한을 통해 케네디 보건복지부 장관 지명자의 경험 부족과 백신과 그리고 수돗물 불소화 등 공중보건수단에 대한 그의 불신 등이 국가의 복지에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앞서 TRUMP 당선인은 보건복지부 장관의 이 백신 음모론자로 알려진 케네디 주니어를 지명했었는데요. 케네디 주니어 지명자는 소아 백신이 자폐를 유발한다는 등 백신 접종이 해롭다는 주장을 오랜 기간 제기해온 바 있습니다. 그는 또 앞서 앤서니 파우치 전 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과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제약회사들이 코로나 십구 백신을 팔아먹기 위해 공모를 했다고 주장하는 책을 쓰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노벨상 수상자 칠십칠 명은 서한에서 케네디는 의학과 과학, 공중보건 또는 행정 분야 관련 경험이 부족할 뿐만 아니라 홍역과 소아마비를 예방하고 생명을 지키는 백신을 반대했으며 수돗물 불소화의 긍정적인 효과까지 비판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에이즈와 기타 질병의 성공적인 치료법에 관해 음모론까지 펼쳤으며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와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 국립보건원 등 존경을 받는 기관들의 적의를 드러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자, 노벨상 수상자 칠십칠 명은 이번 서한에서 보건복지부의 수장은 이 중요하고 존경받는 기관들과 직원들을 위협해선 안 되며 조직을 육성하고 문제점을 개선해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화석연료 산업에 대한 규제 완화를 약속한 이 도널드 TRUMP 대통령 당선인의 취임을 한 달 남짓 앞두고 이 조 바이든 행정부가 알래스카 북극 일부 지역의 석유 시추권을 민간 사업자에 매각하기로 했습니다. 과연 어떤 속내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블룸버그 통신의 보도입니다. 바이든 정부 내 연방 내무부가 내년 일월 구일 북극 국립야생동물보호구역 중 약 사십만 에이커에 달하는 토지에 해당하는 시추권을 경매에 붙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사업자가 일정 기간 동안에 시추 권한을 사들이는 한편 석유 추출에 따른 비용을 정부에 지불하는 방식입니다. 앞서 지난 이천십칠 년 TRUMP 일기 행정부에서 추진됐던 감세 법안에 북극 보호구역 지역 일부를 개방하기로 한 조항이 마련되면서 이번 조치가 이뤄졌습니다. 자, 천구백만 에이커에 달하는 북극 보호구역은 미국에서 석유 매장량이 가장 많은 곳 중 하나로 꼽혀 석유 개발을 희망하는 사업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북극곰이나 순록 등 수많은 야생동물이 살고 있어 반대 여론도 만만치 않은데요. 자, 이런 가운데 대통령 취임을 앞둔 TRUMP가 화석연료 사업에 대한 대대적인 규제 완화에 나설 방침인 만큼 개발의 속도가 붙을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생각만큼 추진 과정이 수월하지는 않다는 분석도 적지 않습니다. 특히 매각 대상 토지가 관련 법이 규정한 최소한의 규모였다는 점이 주목을 끄는데요. 원유 시추 반대론자들의 의견을 일정 부분 반영하는 한편 앞으로 대규모 시추 사업을 희망하는 TRUMP의 계획을 꼬이게 만드는 전략이라는 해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블룸버그 통신은 TRUMP 정부가 들어선 뒤 보호구역 내 수많은 매각들이 이뤄질 수 있겠지만 법적 문제 등으로 수년씩 걸릴 가능성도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네, 세계적인 언론 재벌로 유명한 루퍼트 머독이 자신의 미디어 제국의 보수 성향을 지키기 위해 장남에게 지분을 몰아주려고 시도했지만 실패했다는 소식이 언론들의 주요 뉴스로 떠올랐습니다. 재벌의 상속 관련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네, 뉴욕타임스 등이 입수한 법원 문서에 따르면 네바다주 신탁감독관은 루퍼트 머독과 그의 장남 라클런 머독이 제기한 가족 신탁, 다시 말해 유언 신탁에 대한 규정 변경 요구를 거부했다고 합니다. 신탁이란 위탁자가 특정 재산권을 수탁자에게 이전하거나 기타의 처분을 한 뒤 수탁자가 수익자의 이익 또는 특정한 목적을 위해 그 재산권을 관리 처분하게 하는 제도를 말하는데요. 현재 가족 신탁상으로는 머독이 사망한 뒤 그의 자녀인 라클런과 제임스, 엘리자베스와 루프던스 등 네 명 모두가 회사 경영권과 회사 미래에 대한 발언권을 동등하게 분배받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모든 절차는 취소 불가로 규정되어 있었는데요. 하지만 머독은 지난 이천십팔 년 이 장남 라클런을 후계자로 지명한 뒤 그에게 지분을 몰아주는 방향으로 신탁 조건을 바꾸려 해왔다고 합니다. 자, 머독은 장남 라클런을 제외한 나머지 세 명의 자녀가 정치적으로 중도 성향을 갖고 있어 자신이 세운 미디어 제국의 보수적 편집 방향을 유지하기 위해선 장남에게 경영권을 몰아준다는 것이 바로 그 이유라고 합니다. 특히 머독은 이러한 방식이 나머지 자녀들에게도 재정적으로 이익이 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탁 감독관은 이 같은 신탁 변경 요구에 대해 신의성실 위배를 이유로 기각했다고 합니다. 일단 신탁 감독관은 가족 신탁의 회사나 수혜자에게 미치는 영향과 관계없이 자신의 미디어 제국을 지키고 장남 라클런의 경영진 역할을 영구적으로 공고하기 위해 신중하게 고안된 속임수라며 기각사유를 밝혔습니다. 다만 머독 측 변호인인 애덤 스트라이샌드는 머독과 라클런이 이번 판결에 항소할 의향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호주 출신의 루퍼트 머독은 팍스뉴스와 월스트리트저널, 뉴욕포스트 등 미국 내 유력 언론사들뿐만 아니라 영국과 호주의 주요 신문과 티비 방송도 거느리고 있으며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보수 미디어 제국을 건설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한인 밀집 거주 지역을 중심으로 한 지역 뉴스들 헤드라인을 통해 정리해드립니다.
승객 여러분, 인천공항에 도착하였습니다.
어, 엄마, 나 도착했어.
어떻게 핸드폰이 벌써 터지지?
나 미국에서 케이티에스 유심 미리 사놨거든.
나도 케이티에스 유심 미리 준비해둘걸.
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노벨상 수상자 칠십칠 명이 상원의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 보건복지부 장관 지명자 인준을 반대할 것을 촉구하는 서한에 서명했다고 뉴욕타임즈가 보도했습니다. TRUMP 대통령 당선인이 캐나다를 미국의 주정부로 쥐스탱 트루도 캐나다 총리를 주지사로 칭하는 글을 소셜미디어에 올려 캐나다로부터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TRUMP 대통령 당선인의 차남 에릭 TRUMP가 아버지 TRUMP 당선인이 백악관으로 복귀하면 미국을 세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TRUMP 시대 암호화폐의 번창이 펼쳐질 듯 보여집니다. 미국의 주요 언론들은 한국 법무부가 비상계엄 사태 여파로 윤석열 대통령을 출국 금지 결정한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의 정치적 기능이 사실상 마비됐다고 평가했습니다. TRUMP 대통령 당선자가 다음 달 이십 일 취임할 예정인 가운데 연방 상하원이 일단은 주한미군 규모를 현 수준인 이만 팔천오백 명으로 명시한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국방수권 법안에 합의했습니다.
한국에서의 건강검진, 진료, 수술 예약은 한국 방문 전 케이메디컬 투어스 닷컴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 예약 공식 지정업체는 케이메디컬 투어스 닷컴 뿐입니다. 한국 내 병원 전문의의 의료 상담도 예약 연결해 드립니다. 문의는 전화 이일삼 칠백 삼삼육육 번입니다. LA, 오씨 등 미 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말리부에서 어젯밤 열한 시경 산불이 발생해 빠르게 번지고 있습니다. 불길은 피씨에이치 고속도로를 뛰어넘어 말리부 피어 그리고 말리부 콜로니 플라자 바로 옆까지 번지면서 주택들과 건물들 소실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말리부 동쪽 절반에는 강제 대피령이 내려졌고 나머지 절반 지역에도 대피 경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LA를 비롯한 남가주 일대 산타애나 강풍과 낮은 습도로 인해 산불 위험이 높아지면서 이례적인 산불주의보인 특히 위험한 상황의 적색 경보가 추가 발령됐습니다. 산불 위험에 삼십오만 가구 단전 가능성도 제기됐습니다. LA시 전역에서 택배 도둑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까지 보고된 택배 도난 신고는 총 이천오백십일 건으로 월 평균 이백여 건, 특히 LA 한인타운에서 가장 많은 피해가 보고돼 주의가 요구됩니다. 오늘 아침 LA 한인타운 윌셔 벌몬에서 연방우정국 유에스피에스 트럭 내 물품을 훔치는 한 남성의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영상에서 한 남성은 트럭에서 물건을 몇 개 꺼내더니 자신의 자전거를 끌고 유유히 떠났습니다. LA총영사관 앞에서도 윤석열 퇴진을 촉구하는 집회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집회 참석자들은 내란정범, 국민의힘 해체하라, 불법계엄 내란 수괴 윤석열을 체포하라 등 윤석열 퇴진을 촉구했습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삼십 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이일삼 오삼육 구공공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뉴욕에서 미국 최대 건강보험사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최고 경영자를 총격 살해한 용의자가 체포됐습니다. 용의자는 연쇄 폭탄범을 흠모한 아이비리그 펜실베니아 대학 졸업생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오월 뉴욕의 지하철에서 정신병력이 있는 흑인 노숙자를 제압하려다 숨지게 한 백인 청년이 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유족들은 눈물을 흘리며 법원을 떠나야 했습니다. 미국에 진출한 고급 한식당인 정식당 뉴욕이 미국 내 한식당 중에서는 처음으로 세계적 미식평가 미쉐린 가이드의 최고 등급인 쓰리스타 레스토랑에 선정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은퇴 지출 조사에서 육십이 세에서 칠십오 세 사이의 은퇴자의 오분의 이 이상이 크레딧 카드에 잔액을 갖고 있다는 조사 결과입니다. 이는 역대 최고 수준으로 크레딧 카드 부채가 육십팔 퍼센트, 모기지 부채 삼십팔 퍼센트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쿠키 오레오 브랜드를 보유한 유명 미국 제과업체인 몬델리즈가 초콜릿 허쉬를 생산하는 기업 허쉬에 대한 인수를 검토하고 있다는 블룸버그 통신 보도가 나왔습니다. 뉴욕의 소더비 경매에 십계명이 쓰인 석판이 오는 십팔 일 경매에 나오게 됩니다. 이 석판은 약 천오백 년 전 로마 비잔틴 제국 시기의 것으로 십계명 석판 중 가장 오래된 것으로 낙찰가는 이백만 달러로 예상됩니다. 오는 이십육 일 공개 예정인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 시즌투가 내년 일월 열리는 골든글로브 시상식 최우수 티비 드라마상 후보로 지명됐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어제 오후 세 시 팔 분경 네바다주 이얼링턴에서 약 십오 마일 북동쪽 카슨시티에서 약 사십 마일 동쪽으로 떨어진 지점에서 규모 오 점 팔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이어서 총 열네 차례 여진이 이어진 가운데 다행히 지진으로 인한 인명피해나 커다란 재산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TRUMP 대통령 당선인이 플로리다 자택에서 헝가리의 TRUMP라는 별명이 붙은 오르반 빅토르 헝가리 총리를 접견했습니다. 이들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낼 방법을 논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화석 연료 산업에 대한 규제 완화를 약속한 도널드 TRUMP 대통령 당선인의 취임을 한 달 남짓 앞두고 조 바이든 행정부가 알래스카 북극 일부 지역의 시추권을 민간 사업자에 매각하기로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도널드 TRUMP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급부상한 가운데 테슬라 차주들 사이에서 머스크에 대한 불만을 드러내는 스티커를 붙이는 것이 유행 중이라는 보도입니다. 머라이어 캐리가 다시 한번 크리스마스 캐럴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라는 노래로 빌보드 탑 백 차트 일 위에 오르며 크리스마스 여왕의 건재함을 나타냈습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 at usknnews dot com이나 전화 이일삼 구팔육 이육이사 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If love was a melody, I'd want you to sing to me in that voice that whispers my name. If the world was a dance floor, I'd waltz you shore to shore while the steel and twin fiddles play. Of a love song that goes on forever. For worse and for better, we'll two step together, and I'll hold you closer each day I go through this dance of a lifetime with your hand in mine. Dance of A lifetime with you.
네, 한국에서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사태와 이어진 탄핵 정국 영향에 미국 내 유학생들과 여행객들의 시름 또한 깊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내 유학생들의 경우 내년 초 봄학기 학비를 내야 되는데 치솟고 있는 환율 때문에 미칠 지경이라는 인터뷰 기사들이 쏟아졌습니다. 자, 치솟고 있는 환율 때문에 미국에서 생활이 불가능해 휴학을 고민해야 될 정도라는 목소리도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일부 예비 미국 유학생들은 혹여나 비자 인터뷰가 연기될까봐 안절부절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주한미국 대사관이 지난 사일 홈페이지에 alert, 이 경보를 발령하고 자국민과 비자 신청자 등을 대상으로 한 영사 업무 일정을 모두 취소할 것이라고 공지했기 때문입니다. 자, 비단 유학생들뿐만이 아니죠. 미국 내 주요 언론들은 한국 법무부가 비상계엄 사태 여파로 윤석열 대통령을 출국금지 결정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한국의 정치적 기능이 사실상 마비됐다고 평가할 정도인데요. 자, 미국 TRUMP, 미국의 이 TRUMP 대통령의 취임을 앞두고 과연 누가 TRUMP 대통령 당선인과 외교를 논의할지 어둡고 암담한 한국의 현실이 오늘 역시 미국 내 주요 언론들을 통해 전해진 하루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 화요일에 전해드린 USKN 뉴스 모두 마칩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저녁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